하시는 것 같아요. 허은아 의원도 그러셨고, 오해를 해서 직접 만나보니 그렇게 무섭고 개박하고 이런 게 아니고 대화가 통하고 오히려 되게 기다려주시고 이랬다고 하더라.
네, 네, 그렇습니다. 그건
정말 더 많은 국민이 이재명 대표님의 진심을 알아야 할 것 같은데 우리 김상욱 의원님께서 이제 한 주 앞으로 사전 투표는 이번 주입니다.
자, 네, 네.
민주당이 그래도 많은 득표 차이로 이겨야 다양한 개혁의 과제들을 수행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시점에서 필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
근데 여기서 말씀 잘하시면 이거 한 300만 회 막 나옵니다. 조회수 불박이.
<laughs> 저는 이렇게 자극적인 말을 할 줄 몰라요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그 조회수는 저를 통해서 올라가지 않을 거라서 죄송합니다.
아니, 나를 나쁜
<laughs>
자극적인 말을 할 줄 몰라.
사람 만드는
진짜 할 줄 몰라요.
선동하지 마시고요.
그래서 국민의힘에 있을 때 선배 의원님들이 너는 말을 왜 이렇게 독하게 하니?
네. 네.
그러고 저는 말을 독하게 할 줄 몰라요. 그랬어요. <laughs> 진짜 독하게 할 줄 모르는데.
네.
근데 이거 뭐 조금 연결된, 제가 아까 답변 드리다 못 드린 것과 연결되는 것 같아요.
네, 네, 네.
뭐냐 하면 제가 누가 21대 대통령이 되어야 되는가에 대한 고민의 기준이 있었어요.
네.
국민 여러분들께서도 그게 좀 참고가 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, 첫 번째로 지금 우리 사회가 직면한 과제들이 너무나 풀기 어려운 과제들에 다 직면해 있습니다.
네.
축소사회, 저출산, 경제 악화, 서민경제 붕괴, 또 노동연금, 의료개혁.
음,
더 이상 미루지를 못해요. 완전히 마지막까지 왔습니다.
음, 그렇습니다.
더 미루면 붕괴해요.
네.
근데 이걸 풀려면요, 정말 탁월한 능력이 있어야 돼요.
맞습니다.
또 의지가 있어야 돼요.
네,
또 그걸 해본 경험이 있어야 됩니다.
네,
지금 이재명 후보 말고는 그런 능력과 경험이 검증된 사람이 없어요. 일단.
김문수 씨 어떻습니까?
맞습니다. <laughs>
<laughs>
그런 경험이 없지 않나요? 그런 능력이 없지 않나요?
네.
그리고 그분은 자격이 없는 사람이고,
아니 뭐,
네.
일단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 정치의 비겁함이죠. 늘 프레임 공격, 인신공격, 뒷조사, 고소고발, 소문 퍼뜨리기, 검증되지 않은 뉴스 퍼뜨리기로
음.
음,
진영 정치를 해왔고요. 이게 일하기 싫어하는 정치인들이 표 받으려고 하는 제일 비겁한 정치인데, 이것 때문에 사회 갈등이 심해졌어요.
네.
불신이 심해지고 제도에 대한 신뢰가 무너졌습니다.
음.
이걸 사회 통합으로 세워야 됩니다. 또 하나
네.
음,
AI 혁명, 로보틱스 혁명이 진행 중이잖아요. 이거는 저는 본질을 바꾸는 혁명이라고 생각해요. 이제 민주주의가 아닌 포스트 민주주의를 고민해야 되고, 노동이 아닌 노동의 종말을 고민해야 될 수도 있어요.
음.
완전히 다른 세상으로 가거든요. 쉽게 그 얘기 하잖아요.
음,
판사가 아니라 AI 판사 달라 하잖아요.
음.
다른 세상으로 가는 거예요. 그러면 시대의 변화를 통찰하고 선도하고 통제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춰야 합니다.
네.
그렇죠.
이 세 가지를 다 갖춘 사람 검증해보면요, 답이 나와요.
네. 네. 거기에 더해서 내란범들에 대한 제대로 된 처벌이, 단죄가 있어야겠죠.
그러니
그렇습니다.
지금 내란 때문에 생겨난
예.
제가 그래서 보수 진영, 전 진영이라는 얘기를 쓰는 걸 정말 싫어하는데, 이 보수 진영 지지층에게 이 얘기를 많이 해요.
대선인데요.
정말 나라를 생각한다면 일할 수 있는 사람이 일할 수 있게 해줘야 된다.
음,
제가 말씀드린 이런 일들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야 나라가 운영이 될 수 있다.
네.
그게 아니라 진영에 빠져서 일할 능력도 없고 의지도 없고 자격도 없는 사람을 또 앉혀버리면 이제 나라가 붕괴한다.
음, 네.
네, 맞습니다. 지금 이
예.
맞습니다.
시점에 그래서 이번 <clears throat> 대통령 선거가 왜 중요한지 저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다니는데요.
음,
정말 이번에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돼야 더 이상 대한민국이 추락하지 않고 다시 도약할 수 있다.
맞아요. 그나마. 네.
이런 생각을 합니다.
맞습니다.
네.
여러분 댓글로 사전 투표해라, 본 투표해라, 음모.